여러분, 혹시 타워팰리스 기억하시나요? 2000년대 초반 도곡동 하늘을 찌르던 유리탑. 그곳에 산다는 것 자체가 성공의 증명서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년이 지난 지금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반포와 성수동이 평당 1억 5천만 원을 돌파하며 새로운 부촌으로 떠오르는 사이 타워팰리스는 오히려 가격이 10년 전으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첫 번째 이유, 바로 살인적인 관리비입니다. 50평형대 기준 한 달에 60만에서 100만 원. 상당히 부담되는 금액이죠. 과거에는 비싸니까 명품이라는 논리가 통했지만 지금의 젊은 부자들은 효율과 가성비를 따집니다. 두 번째, 답답한 구조입니다. 유리 커튼월 덕분에 창문을 활짝 열 수 없고 여름엔 찜통, 겨울엔 냉골. 코로나19 이후 사람들은 자연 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타워팰리스는 여전히 밀폐된 우주선 같은 집입니다. 세 번째, 미래가 없는 건물. 용적률을 이미 꽉 채워 지어져서 재건축은 불가능. 리모델링조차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갑니다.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오르는 땅이 아니라 점점 낡아가는 소모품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 초기 입주했던 올드머니 세대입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슈퍼카 대신 검은색 벤츠와 마이바흐. 젊은 부자들에게는 더 이상 선망의 대상이 아니라 부모님 세대의 집이라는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여러분, 타워팰리스의 몰락은 건물이 낡아서가 아닙니다. 부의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2000년대 성공은 높이와 단절이었지만 2026년의 성공은 넓이와 연결입니다. 창문을 열면 한강 바람이 들어오고 숲과 도시가 이어지는 개방감. 그것이 새로운 부의 상징이 된 겁니다. 결국 부동산은 심리학입니다. 시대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내지 못하면 아무리 비싼 자재와 브랜드가 붙어 있어도 그저 낡은 구조물일 뿐이죠. 여러분이라면 어떠신가요? 지금 당장 50억이 생긴다면 여전히 상징적인 타워팰리스를 선택하시겠습니까?